안녕하세요. 놀자입니다. 추석 연휴가 끝나고 금융시장에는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원고를 적는 오늘이 10월 15일입니다. 암호화폐가 폭락했다가 지금은 이제 횡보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포트폴리오에 지난 영상에서 비트코인 5%만, 암호화폐를 5%만 담을 거라고 권장했는데 이번에 조정이 돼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조금 조금 더 샀습니다. 이유는 아직까지도 4년 주기설이 시장에서 믿고 있다라고 생각돼서 안정화되면 또 달려갈 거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더 구매했습니다. 11월, 12월쯤에는 아마 암호화폐도 매도 타이밍에 대한 영상을 한번 올릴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한번 지금 횡보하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가서 이번에 계속해서 이제 뉴스가 나올 거거든요. 사상 최고점 뭐 이런 뉴스가 나올 텐데 그때 되면 이제 이미 투자하셨기 때문에 언제 뺄 것인가 이런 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금과 은은 비트코인이 떨어질 때 반대로 폭등했습니다. 제가 차트를 보니까 매일 하루에 1% 혹은 2% 계속 오릅니다. 안 오르면 이상합니다. 예. 금과 은의 비중을 제가 15%로 권장을 했었습니다. 덕분에 포트폴리오 전체가 아마 모두 올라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금과 은은 생각보다 더 호흡이 길 것 같습니다. 시중에 금과 은이 품귀 현상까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금과 은의 상승이 계속된다라고 저 또한 그리고 다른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근본은 이 금이 급작스러운 상승은 미중 무역전쟁으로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하루아침에 안 끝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일어날 것 같고, 또 브릭스 국가라든지 그런 어떤 다른 많은 국가들이 새로운 화폐를 만든다 뭐 그런 말들이 있기 때문에 그 근본은 이제 금을 보유량으로 아마 삼으려고 할 겁니다. 각국에서 지금 모두 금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보니까 한국과 사우디아라비아는 매입을 하지 않았더라고요. 사우디아라비아가 왜 금을 매입하지 않았을까 봤는데 보니까는 수천조 원의 금광을 이미 소유한 나라이기 때문에 매입하지 않아도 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한국이 걱정입니다. 예. 우리나라 금 보유량은 매우 적은 수준이고 금이 없다는 말은 자국의 화폐 안정성이 취약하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달러가 원화의 뒷배를 했거든요. 그런데 글로벌 통화 대비 달러가 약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 뒷배가 든든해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년 초 혹은 올해 말에 포트폴리오를 저는 이제 상승 모드에서 위험 관리 모드로 바꿀 것입니다. 이때 기준은 나라별 금 보유량을 보고 포트폴리오를 좀 정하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인도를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상승했는데 최근에 그 횡보하는 기간 박스권이 좀 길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방향성을 내년엔 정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금 보유량을 보고 있는데 그 금 보유량이 그 방향성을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달러가 1,500원 간다는 말은 잘못되었습니다. 아마 저는 1,600원대를 향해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수출을 해서 그 돈으로 외국에 다시 공장을 지어야 되는 현실이고요. 또한 돈을 쥐고 있는 부자들이 우리 한국을 떠난다고 합니다. 내국인들도 지금 한국에 있는 투자가들도 한국 시장 말고 미국 주식을 더 많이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미국이 달러를 찍는 속도보다 원화를 한국이 찍는 속도가 더 높습니다. 미국이 평균적으로 7, 8% 달러를 찍는다면 한국은 12% 정도 찍는다고 합니다. 당연히 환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달러 스왑을 미국과 체결한다면 달러가 안정되지만, 환율이 안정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겁니다. 근데 미국의 입장에서 보면은 한국의 우량한 기업을 싸게 취득하려면 원화가 또 폭락해야 됩니다. 그래서 달러 값이 많이 올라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미국이 쉽게 달러 스왑을 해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지금 미국의 현금으로 투자해라. 근데 한국의 조건은 달러 스왑을 해주십시오 라는 말인데 어떻게 될지는 한번 보겠습니다. 예. 달러 스왑이 되면 환율은 좀 안정될 겁니다. 달러로 해외 주식을 사는 것이 달러 투자입니다. 예. 삼성증권이나 여러 증권, 키움증권이나 여러 증권들 회사들에서 해외 주식을 사는 것이 바로 달러 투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USDT를 사보는 것도 권장합니다. 비트코인이 폭락한 날 USDT를 봤더니 폭등을 했습니다. 예, 50% 정도 폭등을 드리는데 여기서 투자 팁을 하나 드릴게요. 내가 여유 자금 원화가 있다. 그러면 그거를 USDT 혹은 USDC로 한번 구매해 보십시오. 근데 구매 시점은 은행 고시 환율하고 약 3% 정도밖에 차이 안 난다 라고 했을 때 사보시면 됩니다. 예, 3% 이하에서요. 그리고 사자마자 내가 산 금액에서 13% 이상의 높은 금액의 매도를 걸어 놓으십시오. 예. 이 암호화폐 업비트나 뭐 이런 거는 매일 내가 매도나 매주 주문을 수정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한번 걸어 놓으면 내가 수정하기 전까지는 계속 그 매도가 걸려 있거든요. 매수도 마찬가지고요. 1년에 한두 번 정도 이 USDC, USDT가 비정상적인 거래가 나옵니다. 1년에 두 번 정도 몸살을 앓기 때문에 이게 성공하면 20% 수익이고 뭐 실패하더라도 그런 일이 없었다 할지라도 환차익이나 환차손 정도 수준에서 머물 겁니다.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묻지 마십시오. 항상 돈이 비정상적이기 때문입니다. 돈을 바라보는 관점은 제가 항상 합리적이지도 않고 정상적이지도 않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마치 그 배가 쭉 가는데 이렇게 반듯하게 가고 정상적으로 가진 않거든요. 기우뚱거리면서 때로는 앞뒤로 출렁거리면서 배가 가거든요. 이렇게 정상적으로 머무는 시간은 아주 짧습니다. 계속해서 기우뚱거리면서 배가 항해하거든요. 경제도 이와 같아서 항상 비합리적으로 기울여서 가고 기울여서 가고 살짝 정상화되고 그렇습니다. 네. 아마 지금 USDT, USDC 투자 요 방법은요, 환율 상승기에 아마 보너스 같은 용돈을 던져줄 겁니다. 저는 12월 후반이나 내년 3월 사이에 암호화폐 일부를 팔 계획인데, 그 자금의 일부는 USDC나 USDT로 옮겨 놓을까 합니다. 1년에 한 번만 태풍이 와도 저는 10%를 벌 수 있습니다. 은행 이자나 채권보다는 월등히 좋은 투자입니다. 이런 투자 방법 말고도 금 매매를 통한 돈 벌기 방법이 있어요. 지금 금값의 그 프리미엄이 상당히 높아 있거든요. 그럴 경우 어떻게 하면 매매로 짧게 5% 10% 단타로 벌 수 있는지 요것도 한번 말씀드리고요. 전반적으로 큰 맥락에서 포트폴리오 재조정이 하반기엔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향후 전해드릴 말이 많습니다. 영상을 하나씩 하나씩 올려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은 달지 마십시오. 어차피 이 방송은 지인 방송이기 때문에 모르는 것은 전화하시면 됩니다. 10월 트럼프발 태풍이 왔지만 이 또한 지나갑니다. 오히려 저는 시장의 내성을 키워줄 뿐이라고 보고 J커브는 이미 9월 달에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남은 10월에 모든 자산의 상승을 한 번 더 기대해 봅니다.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